안녕하세요, 최마치입니다. 어, 오늘은 몬스터헌터에서 가장 복잡하고 어려운 무기, 이 차지엑스에 대해서 단계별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예, 우선 제가 준비한 초심자용 세팅으로는 귀마개 오, 어, 체력 삼, 납도술 삼, 집중 이, 포술 이, 어, 약특 일, 그리고 증탄 일, 어, 가성 일, 그리고 무격 일입니다. 갓 스토리를 깬 정도의 단계에서 요 정도 세팅이 가능하고요. 어, 무격주가 없으시면 이 통격주를, 통격주가 없으시면 케이오주를 착용하시면 됩니다. 우선 차지엑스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차지엑스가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 알아야겠죠? 차지엑스는 우선 한손검 모드에서 칼을 이용해서 공격을 합니다. 칼로 열심히 때리다 보면 잘 보시면 왼쪽 위에 병이 빨갛게 달궈집니다. 병이 빨갛게 달궈졌을 때 이 가드를 한 상태에서 B 버튼을 눌러서 병을 충전을 해줍니다. 이 방패에다가 열기를 전달을 하는 겁니다. 그럼 병이 채워집니다. 그 이후로 저 채워진 병을 이용해서 공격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빠직빠직빠직 터지면서 병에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B를 또 누르면 고출력으로 빡 때리고, 그리고 검방패 모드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때리면 노란색으로 변하죠. 이때는 병이 세 개가 찹니다. 빨간색일 경우에는 여섯 개가 차고 노란색일 경우에는 세 개가 찹니다. 그리고 이 모아베기, 이 모아베기가 병 충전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병을 충전하고 싶으면 가능한 한 모아베기를 몬스터의 빈틈이 보일 때 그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평타는 이렇게 아무리 때려봐야 차질 않습니다. 노란색도 안 됐죠? 여섯 번을 때려야 그제서야 노란색이 됩니다. 하지만 이 모아베기는 한 번만 때려도 노란색이 됩니다. 그래서 병 충전은 모아베기로, 그리고 평타는 그냥 이렇게 가볍게 아무 때나 모아베기 사이사이마다 섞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돌려베고, 이 평타를 때릴 때는 보통 이동키를 잡지 않고 공격하는 게 좋습니다. 이 차지엑스 같은 경우는 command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평소에 이렇게 이동키를 잡고 공격을 하면 옆으로 이렇게 슬라이딩을 막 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옆으로 슬라이딩을 막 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플레이가 꼬이고 머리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이동을 적당히 구르면서 하시고, 이렇게 평타를 방향키를 잡지 않고 공격 버튼만을 누르며 옆으로 뛰고 이렇게 회피를 할 때만 방향키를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차지엑스의 특징 중 하나는 방패를 강화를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소에는 이 그냥 방패이지만 다음과 같은 command로 방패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우선 평타, 이 평타 후딜레이 중에 와이비를 누르면 방패를 올려칩니다. 방패를 올려칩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와이비를 한 번 더 누르면 고출력이 나갑니다.
고출력이 나옵니다. 이렇게 빠 하고 빠바바. 아, 이것도 어떻게 보면 공격의 한 방식입니다. 아, 그런데 이 고출력 행동, 이 고출력 행동을 하는 중간에 가드 버튼을 누르면 방패가 강화되게 됩니다. 아, 병을 소모해서 방패를 강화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배기를 하면서 방패를 강화하게 됩니다. 잘 보시면 왼쪽 위에 방패가 핑크색으로 변했죠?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제 캐릭터의 이 방패의 테두리가 약간 빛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방패 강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가드 성능 플러스 이, 가드 성능 이의 효과를 보너스로 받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착용한 강킨 암의 가드 성능 일과 합쳐서 가드 성능이 삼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또 검으로 열심히 때려줍니다. 검으로 열심히 때려줍니다. 그러면 칼이 달궈졌죠? 아, 주의해야 될 점은 이 칼이 이렇게 완전하게 달궈졌을 때, 새빨갛게 달궈졌을 때 때리시면 칼이 튕기게 됩니다. 이 심한 줄을 띄우지 않는 이상 칼이 튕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칼이 튕기지 않기 위해서는 수시로 방패에다가 열기를 전달을 해줘야 됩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알아둬야 할 점은 이 병을 충전하는 중간에 Y를 꾹 누르고 계시면 검 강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검 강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검 강화의 장점은 이 칼에도 이 스턴 데미지, 이 스턴 데미지가 추가되게 됩니다. 빠직빠직 튀죠? 어, 게다가 이 검 강화 상태에서는 더 이상 칼이 튕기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지엑스는 생각보다 예리도를 흰색을 띄울 필요가 없습니다. 칼이 안 튕깁니다. 백날 때려도 안 튕깁니다. 그래서 이 수시로 이 검강화를 하는 버릇, 이 검강화를 하는 버릇을 들이시면 됩니다. 검강화는 병이 있건 말건 방패가 강화가 돼 있으면 언제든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패에 있는 열기를 검에다가 다시 전달해주는 행위입니다. 빠 이렇게. 주의해야 될 점은 이 검강화를 너무 빨리 놓으면 강화가 되지 않고 칼을 빨리 올려칩니다. 혹은 검강화를 너무 오래 누르고 있으면 피식하고 식어버려서 다시 올려치게 됩니다. 검강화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타이밍, 빠직하는 저 순간, 빠직하는 순간 Y 버튼을 놓으시는 게 검강화를 하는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병 충전을 마쳤으니 다시 한번 아까 고출력 command를 입력해 봅시다.
이러면 이제 고출력이 아닌 초고출력이 나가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 단계가 익숙해지시면 이제 평타를 치는 도중에 평타를 치는 도중에 평타를 치는 도중에 이 뒷방향, 이 뒷방향과 B 버튼으로 후퇴배기, 이 후퇴배기를 하시면 이렇게 뒤로 물러나죠. 모압에다가 뒷방향 B를 누르면 이렇게 뒤로 물러납니다. 이 상태에서 충전하고 초고출력 빠바바. 딱 요거까지 익숙해지시면 초급자 단계를 졸업할 준비가 돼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상대로는 볼보로스, 이 볼보로스입니다. 이 볼보로스는 이 섬광탄을 맞으면 굉장히 취약해집니다. 그래서 섬광을 맞추시고 볼보로스가 이 제자리로, 꺾인 고개가 제자리로 돌아올 때까지 아무 행동을 취하지 않을 때, 그때 초고 출력을 볼보로스에게 꽂아 넣으시면 됩니다. 아, 중요한 점 하나, 차지엑스는 이동 중에 납도를 하면 섬광이 안 나갑니다. 섬광이 안 나갑니다. 이렇게 한참 뒤에 나갑니다. 그래서 제자리에서 납도를 하시고 제자리에서 납도를 하시고 섬광을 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제자리에서 납도를 하고 섬광을 쏘면 바로 나가죠. 두 개가 차이가 심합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command가 손에 익을 때까지 꾸준히 초고 출력을 내려치고 칼을 달구고 병을 충전하고 다시 초고 출력을 내려치는 요 사이클을 돌리는 연습을 하시는 게 초급자 단계를 졸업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볼보야! 붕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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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방패 강화 빠지고 붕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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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붕쯔 붕쯔 충전. 자, 이제 병이 충전됐으니 볼보에게 섬광을 맞춥시다. 그리고 초고 출력 붕 바바바. 이렇게 맞추는 연습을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바젤아 안 가냐? 하, 바젤 도와주지 않는구만. 검강화 초고 출력. 아, 음. 올려치고 뒤로 빠지고 초고 출력.
자, 다시 한번 섬광을 맞춥시다. 둘 다 맞춥시다. 자, 볼보가 가만히 있죠? 초고출력. 빠. 섬광. 볼보가 또 가만히 있죠? 초고출력. 이렇게 계속 내려치시면 됩니다. 그럼 볼보가 다 뒤져가죠? 섬광 한 번 더. 초고출력. 자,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볼보를 수렵하시면 됩니다. 이, 이 녀석 이거. 허허. 자, 이제 초고 출력을 어느 정도 익숙하게 사용한다. 차지엑스의 command가 어느 정도 손에 익는다 하는 단계에서는 이제 중급 단계에 접어드시면 됩니다. 중급 단계에서는 어느 정도 장식주 파밍이 돼 있을 겁니다. 이 중급 단계에서 제가 준비한 세팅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체력 삼, 집중 삼, 포술 삼, 가성 삼, 약특 이, 납도 이, 케이오 일, 그리고 증탄 일, 무격 일입니다. 만약에 포술주가 없으신 분들은 다른 거, 납도술을 띄우셔도 좋고 본인이 마음에 드시는 걸 착용하시면 됩니다. 이 중급 단계에서는 이 귀마개를 떼고 이 가드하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이 가드하는 연습, 가드를 이렇게 빡 가드를 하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몬스터도 어느 정도 익숙해졌으니 포효도 가드로 막아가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이 가드 성능 삼을 띄운 이유는 이 방패 강화를 하면 가드 성능 이의 보너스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방패 강화가 돼 있으면 차지엑스가 할 수 있는 가드 중에 최고의 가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반동이 이렇게 약합니다. 뒤로 살짝만 밀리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반격기, 이 와이비 버튼을 누르면 이 카운터 초고 출력을 하게 됩니다. 이 카운터 초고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몬스터의 포효라던가 후delay가 긴 패턴들을 잘 관찰하시고 이제부터는 가드를 하면서 카운터 초고 출력을 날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이제 카운터 하는 법, 방패가 밀려났을 때 카운터 초고 출력을 넣는 방법을 천천히 익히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슬슬 기본 콤보에 대해서 알아봐야 됩니다. 보통 저는 전투가 시작하면 기본 콤보로 빠르게 방패 강화를 하고요. Command는 Y, B 꾹, Y입니다. Y, B 꾹, 그리고 Y. 이러면 병이 빨간색으로 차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방패 강화를 하시면 됩니다. 이 command에 익숙해지시면 어느 정도 딜 사이클도 빠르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검강화 이런 식으로 네, 뒤로 빠지고 초고 출력.
이런 식으로 손에 익어서 어느 정도 자유롭게, 자유롭게 빠르게 빠르게 검을 강화하고 초고 출력 사이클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이 카운터를 익히는데 가장 좋은 상대는 바라자크입니다. 이 바라자크는 포효 준비 시간도 길고 패턴 사이사이마다 카운터를 먹이기 굉장히 수월합니다. 가드 모아서 가드 가드 치고 치고 검 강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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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드 가드 초고 출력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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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가드 한 번 더 가드. 풍압이 있습니다. 가드. 천천히 기다립시다. 다음 초고 출력. 고출력이 나가네. 방패 강화 풀렸어요. 뒤로 빠졌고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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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초고 출력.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가드와 카운터 초고 출력에 익숙해졌으면 고급 과정에 접어들게 됩니다. 고급 과정에서 제가 준비한 세팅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격 사, 집중 삼, 케이오 삼, 포술 삼, 약특 이, 장인 이, 증탄 일, 가성 일, 가강 일, 무속, 무격 일입니다. 가강을 띄운 이유는 바라자크의 브레스라던가 각종 가불기 같은 경우도 카운터를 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가드 강화를 띄웠습니다. 이 고급 과정에서 익혀야 할 것은 바로 이 가포입니다. 가포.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바로 그 가드 포인트입니다. 이 가포는 이 가드를 한 상태에서 가드를 한 상태에서 Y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빠직 소리와 함께 반격을 하게 됩니다. 반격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스턴 데미지를 누적시키고 굉장히 미세한 데미지를 넣습니다. 하지만 스턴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가 이 공격을 받기 직전, 공격을 받기 직전에 이렇게 가포를 꾸준히 넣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두 가지 상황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카운터를 넣을 수 있다. 카운터를 넣을 수 있다 할 때는 이렇게 카운터 초고 출력을, 내가 후delay가 짧은 패턴에 카운터를 넣고 싶다. 그때는 이제 가포를 하시고 카운터 초고 출력 중에 G를 잡고 Y를 누르면 고출력이 나가게 됩니다. 고출력이 나가게 됩니다. 이건 굉장히 공격이 짧죠?
빡, 짜자자 이런 식으로 병딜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고출력 카운터, 어, 초고출력 카운터를 어, 패턴별로 반격을 하시면 됩니다. 후delay가 길다 그러면 초고출력, 후delay가 어느 정도 짧다 하지만 고출력을 넣을 정도의 타이밍은 나온다 할 때 고출력, 이런 식으로 틈틈이 카운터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카운터를 넣을 수가 없다, 카운터를 넣을 수가 없다 하는 경우는 옆으로 뛰고 돌려치시면 됩니다. 그럼 방패를 또 앞으로 내밀면서 가포가 뜨게 됩니다. 가포 동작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 방패를 내밀고 있는 동작들 모두 가포가 뜨게 됩니다. 굉장히 다양한 동작들이 있어요. 일일이 눌러보시면서 내가 방패를 앞으로 내밀었구나 하는 것은 모두 가포가 뜹니다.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방패를 내미는 동작들을 손수 익히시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여기서 설명한다고 기억해서 실제에서 사용을 한다는 것 자체가 비현실적입니다. 본인이 이렇게 command를 입력해 보시고, 아, 이게 방패가 앞으로 나가는구나 하는 것을 찾아 나가시면서 익히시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뒤로 가면서도 방패를 내밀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납도 중에 어, 납도 중에 이 가드 버튼, 가드 버튼을 칼같이 누르면 마찬가지로 가포가 뜹니다. 이런 식으로 가포를 왜 사용하느냐? 가포 자체는 가드 성능 이의 보너스를 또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드 성능 일을 띄우고 방패 강화로 가드 이의 보너스를 받고 가드 포인트로 가드 성능 이의 보너스를 더 받아서 총합 가드 성능 오까지 띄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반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미지의 영역이었던 도끼, 이 도끼 상태에서 이 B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도끼로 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드를 누르면 다시 가포 상태로 돌아오고요. 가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위험해서 사용하지 않고 있던 이 도끼 상태, 이 도끼 상태에서 이제 도끼로 때리는 연습도 이제 슬슬 하시고, B를 세 번 누르면 이렇게 초고 출력도 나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뒷방향을 잡고 Y를 누르면 이렇게 고출력이 나가게 됩니다. 이 도끼 딜과 함께 고출력이 잘 나가게 됩니다. 이 사실 이 마지막 단계, 이 마지막 단계에서부터는 슬슬 어, 다른 게 하고 싶어집니다. 바로 이 강속성, 이 강속성 차지엑스를 갖고 놀고 싶어지게 됩니다. 이 고출력을 이용해서 딜을 넣는 강속성 차지엑스들, 이 강속성 차지엑스를 갖고 놀기 시작합니다. 슬슬. 이 재밌습니다, 이게. 이 강속성 차지엑스의 장점은 없습니다. 없어요. 그냥 데미지가 셀 뿐입니다. 하지만 강격병 차액 데미지가 더 셉니다. 강속성 차액은 그냥 이쁘고 재밌기만 합니다. 다양하게 기술을 사용할 수도 있고 회심률도 높아서 아주 싸우는 것 자체가 아름답습니다. 검강화, 이렇게 이제 무아지경에 빠지게 됩니다.
고출력. 빠자자. 이렇게 이펙트가 아주 아름답죠? 초고출력. 빠자자. 아, 아름답죠? 이렇게 고출력과 초고출력을 아름답게 사용해 먹을 수 있는 게 이 강속성병입니다. 예, 아주 안 좋습니다. 세팅은 쉽습니다. 세팅은 쉬워요. 증탄주도 필요 없고 어, 강벽주만 하나 필요합니다. 하지만 재밌습니다. 이상 차지엑스를 단계별로 배워보자 했습니다. 오, 약간 그 메가트론 비슷하네. 스타스크림 가드 가포 빠. 조준하고 이 가드를 하면 개쫄보 모드로 돌입할 수가 있습니다. 큰 거를 기다립시다. 툭 하고 치네. 가드. 어, 야, 아하. 야, 번개가 몇 개가 치는 거냐? 양심이? 가포. 오케이. 건강화. 뒤로 와서 치고 빠지고 빠바바. 어? 어? 가드. 고출력. 빠. 자자자. 어? 도끼질. 걸리고 걸리고. 아야! 앙! 앙! 나 또. 앙! 앙! 어? 아, 야, 오, 야, 야, 오. 오, 야, 야, 야! 힘이 다 했습니다. <laughs> 야! 오지게 약 올리는구만? 야, 이 사람을 이걸? 엿을 먹여도? 이, 하, 빨리 좀 죽여주지. 음, 봐주는 건가? 빠, 빠, 빠지고. 아, 여기 설마 천장이 있어서 위쪽으로 치나, 번개가? 아니네?
빠바바. 아! 고출력으로 하고 싶었는데 초고출력으로 맞췄구만. 운이 좋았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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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마, 생마, 생마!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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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살랑, 생마. 꺼내고. 뽕, 빠. 아. 어, 안 돼, 안 돼. 검강화. 뒤로 빠지고, 가드. 조준 가드. 왜 이렇게 조용하냐? 고장났나? 고출력. 빠바바. 뭐 기다립시다. 후딜 긴 거 할 때까지. 오. 고출력. 빠. 자자자. 앙! 집어띠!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응, 괜찮아. 좋아. 체력상과 내려주고 역시 필수죠. 어, 분노 바뀌었다. 돌리고, 돌리고. 어, 고장났다. 대가리에 빠. 응, 꺼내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빠지고. 돌려서 빠지고. 분노가 끝났어요. 안으로 들어가서 착착 빠지고. 오, 가드. 도끼로 빠. 가드. 빠. 돌리고, 빠. 여기 또 하나 더 있다. 빠바바. 도끼로 빠. 방패 빠집시다. 생각보다 굉장히 센데? 스타스크림! 진짜 얼굴 같네? 아, 혓바닥 내밀고 있는 것 같고. 나름 매력이 있는 차익이구만. 어차피 키리는 디아 차익으로 잡긴 좀 무리가 있죠. 그래서도 도끼로 한번 찍읍시다. 오는 길에. 바로 요때. 빠. 짤짤이 딜을 게이득 바스. 그래도 기분 좋게 초고출력 꽂아봅시다. 아이! 개손해네? 너무 함부로 쐈죠? 괴로워하죠? 방패가 아마 어이, 걸 부서졌고 번개 나가는구나. 올리고 올리고 가드.
짜자자. 어, 요거, 요거 타이밍이죠? 빡. 짜자자. 아, 아, 서로 맞았죠? 하지만 내가 이득이야. 녀석은 마비, 마비란다. 대, 경직이 왔고. 오케이. 도끼, 빡. 걸리고. 아, 야. 야. 맞아자자. 오케이. 일어, 일어나고. 걸려서 빠지고. 야, 이거 마무리가 안 되는구만. 호. 호. 만피 유지. 사실 이럴 때 만피를 채우고 한 대를 때리면 톡 하고 죽습니다. 약간 몬헌의 법칙이에요. 겨우겨우 만피 채워가지고 다시 좀 싸워볼까 할 때 뒤집니다. 확 이렇게요. 몬헌의 법칙입니다 이게. 물약 오지게 먹고 한 대 톡 치면 죽어요. 몬헌 공식입니다 이게. 다들 이런 경험들이 다 여러 번 있었을 거예요. 정확히 맞췄죠? 막타 딱 남았을 때 보통 나도 딸피가 됩니다. 법칙이에요. 그래서 내가 피를 오지게 채우고 톡 치면 뒤집니다. <laughs> 지지모토상이 그렇게 디자인을 했어. 딸피가 되면 몬스터도 딸피가 되게. 정확하죠? 고출력 연습하고 좋다. 재밌다. 고출력 빡빡빡빡 넣고.